이제 한국하고 중국하고의 그러면은 그 차이가 지금 조금씩 좀 그런 품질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이 많이 거의 비슷해져 간다고 하셨잖아요.
어,
네.
제가 사워 시장을 5년 전부터 갔는데요.
네.
중국에 제가 이제 진출해 있었을 때 사워 시장을 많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처음에 그때 제가 중국에 진출했을 때는 핫한상가 스산항이었어요.
음,
사워는 진짜 걸레들만 파는 곳이었는데 저한테 이제 그 중국에 있는 사람들이 사워 시장 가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야, 걸레같이 파는 데를 내가 왜 가? <laughs> 어? 난 거기 안 가도 돼.
음,
그랬는데 제가 2013년에 항저우에서 이제 옷장사하는 친구가 왔는데 사우시장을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음,
저도 같이 이제 한번 가볼 거냐고. 그래서 아니, 나 안 갈 테니까 너 혼자 갔다 와.
음.
했는데 이제 그 친구가 저녁에 사우시장에 사입하는 물건을 봤어요. 깜짝 놀랐어요.
왜요?
니트가 <laughs> 니트 그것도 겨울 니트가 우리나라 돈으로 2,000원밖에 아닌 거야.
네. 니트가요? <laughs> 아, 니트가?
네, 니트 스웨터가. 그래서 깜짝 놀란 거지.
어.
2,000원에서 3,000원밖에 안 해가지고, 야, 이게 진짜 이거야? 그랬더니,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거 한 장씩만 날 달라. 그래서 한국에 이제 와가지고, 이제 그 매장에다 물어보니까 너무 좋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를 제가 오다를 해가지고 굉장히 대박이 터진 경우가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때는 5년 전이고 점점 점점 그 사워 시장이 이제 붐이 일어나면서 5년 전까지만 해도 사워 시장은 그 뭐랄까 쓰레기 속에서 보물을 찾는 그런 시장이었어요.
어,
그러니까 굉장히 안 좋은 퀄리티 옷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중에서 잘만 고르면 괜찮은 상품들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 사이즈 시장이 이제 발달이 되면서 스산항은 죽고 지금은 스산항보단 사우시장을 훨씬 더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요.
음,
근데 사우시장이 해년마다 갈 때마다 20%, 30%씩 단가가 상승이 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갔을 때는 거의 1년 만에 간 건데 옷 가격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요? 어떻게 달라졌어요, 많이?
어, 거의 한국과 비슷해요.
그러면은 그거를 가지고 오는 메리트는 뭐가 있는 거예요?
메리트는 이제 예를 들어서 소재가 조금 더 좋은 거 쓴다는 거.
중국이요?
네.
아, 우리나라보다?
어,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나라도 밤시장과 새벽시장이 나누어져 있잖아요.
네,
밤시장 같은 경우는 고가 의류를 팔고 새벽시장은 저가 의류를 팔아요.
네.
그러면 지금 사우시장은 밤시장에서 쓰는 소재를 네네네.
어, 싸게 살 수 있다는 거군.
근데 그건 이제 전문가만 알 수 있는 이제 부분이라.
아,
근데 칼라감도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옛날에는 사워 시장이 옷이 진짜 사이즈가 작았어요. 근데 지금은 빅 사이즈도 많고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해요.
아. 그럼 나 여기서 궁금한 건 사우시장하고 지금 스사랑 얘기를 하셨는데 그 두 군데 왜 어차피 이왕이면 중국을 한번 가게 되면 도매시장을 여러 군데 돌고 싶잖아요.
음, 네. 음. 사워 시장만 돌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게 사워 시장도 저가, 중가, 고가가 다 나누어져 있어요.
네. 아, 그 시장 내에서.
네, 그러니까 사워 시장은 사워 상가가 아니라 그냥 동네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뭔가 우리와 똑같아요.
아, 네.
동대문. 네, 신평화도 있고 청평화도 있고 APM도 있고 이러듯이 네, 그걸 통틀어서 사우시장이라고 이야기해요.
음, 그걸 다 통틀어 사우시장이라고 하는, 아, 제가 예전에 가본 데는 스사랑이었거든요. 거기는 그냥 건물식으로, 예, 예,
예, 예, 건물로만 있는데 이제 사우시장은 거기에 남성복도 팔고 아동복도 팔고 속옷도 팔고 예, 다 팔아요.
예. 네. 아, 그러면 그게 하루를 만약 가게 되면 하루에 그, 아니, 거기를 돌려면 하루에 다 돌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얼마나 가야지 다 돌 수 있을까요?
예. 아,
그 사워시장이란 데를.
그래도 천천히 보시려고 한다면 일주일?
아, 그 정도로 크다는 걸 제가 그러니까 궁금한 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는 신평화든 뭐 청평화든 뭐 여러 그런 상가들이 도매 상가들 있잖아요.
음, 음, 음.
그걸 다 도는데 사실 하루는 돌 수 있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거기도 하루면 돌 수 있어요. 그냥 막 돌면. 근데 그 상가의 특징을 보고 단가를 물어봤을 때는, 그래도 처음에는 한 일주일 생각하고 천천히 보시는 게 나으세요.
네. 음.
그러니까, 네.
처음 갔을 때는.
그리고 이제 사우시장을 갔었을 때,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도 동대문 시장을 시장 조사하고 싶어.
네.
초짜야. 근데 어딜 갈지 모르잖아.
음. 네.
사실 그 친구는 디오트에 와야 되는데 엉뚱한 데만 돌다가 볼 거 없고 너무 비싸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고 그러잖아요.
네. 네.
사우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아, 전 그게 궁금했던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는 이게 신평화는 우리는 알잖아요.
예.
신평화, 뭐 청평화 이런 데는 저가, 약간 중저가.
그쵸.
예, 예. 예.
상가마다 특성이 있죠.
그 특성들을, 그러니까 특성들을 있긴 하지만 사우시장 자체에 대해서 어쨌든, 그 저는 그게 궁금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규모가, 그러니까 중국이 아무래도 땅이 넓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규모가 되는 건지에 대한 비교?
음, 음. 사우시장은 주로 단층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스사랑은 건물 있잖아요. 근데 사우는 거의 1층이고 뭐 거의 중간중간에 5층, 6층짜리 건물이 있지만 다 낙후된 옛날 건물들이에요.
그러면은 거의 말하자면 예를 들면은 뭐 성수동의 그런 그냥 일반 그냥 그런 소매점들이 쭉 그냥 한 동네가 다 그냥 도매 상가라고 보면 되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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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아,
그래서 그러니까 새로 지은 건물도 있지만 거기에 일일이 뭐 인터넷 전문 시장도 있고 그다음에 뭐 치마만 엄청 싸게 파는 집도 있고 쫄바지만 파는 데도 있고 그리고 이제 토탈로 팔고 요즘 핫한 그런 상가들도 있고.
예, 예. 음.
어.
음.